김건희 씨가 구토를 할 때 우리 국민들은 정말 혈압이 올라가고 피똥 쌉니다.
이준수라는 사람하고 주고받은 문자 내용이 와 진짜 너무 낯이 막 부끄럽고 얼굴이 화끈거려서. 그런데 그렇게 얘기한 사람이 이준수만 있는 것도 아니더라고요. 이준수 말고 또 다른 사람들하고도 이제 이런 식의 문자 주고받은 게 또 있었었고요. 아 진짜 그런 개인적인 내용의 문자가 공개됐니 얼마나 본인이 사실은 부끄럽고 창피했을까. 그러니까 사실 구토하고 그래서 중간에 재판하다 말고 나가게 된 거 아닐까.
노영희 변호사 좀 부탁드리면 언론윤리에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.
저는 그거 어, 하는 게 좋지 않다고 봐요. 왜냐하면 본질에서 자꾸 벗어난다. 지금 우리가 양평이라든지 뭐 도이치를 포함하여 수도 없는 것들에 대한 결말, 어, 최종 종착점으로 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이미 우리가 다 짐작하고 있고 다 격가지라고 봅니다.
예.
이게 어떤 흥미 위주로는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게 본질을 흐릴 수도 있다.